언제나 파이팅 넘치는 남자 김동완이 배우 왕지혜의 과거를 폭로했습니다. 가슴 따뜻한 드라마 힘내요 미스터 김의 주인공 Mr. Kim 김태평이 된 김동완.
근데 사실 그 이 김태평이란 이름이 현빈 씨 본명이라 <laughs> 작가님 마음속에 현빈 씨를 캐스팅하고 싶은 마음이 숨어있질 않았나. 그래서
함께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 왕지혜의 과거를 폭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혜 씨를 원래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희 그 고, 중학교 때 옆 학교 짱이던 친구가 있는데요.
예.
그 친구랑 절친이더라고요. 야, 네가 왕지혜랑 친할 이유가 있어? 이랬더니 어우, 지혜가 격투기도 좋아하고 또 그 레슬링 하는 게임도 있어요.
이 카메라 후레쉬 터지는 거 보십시오.
실제로 그것도 너무 잘하고 축구도 하, 축구도 하죠.
아니, 중학교 때.
네, 그래서 그래서 야, 너 지혜랑 어떻게 알아? 아, 지혜 남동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도 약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예.
네.
천천히.
왕지혜는 생각지도 못한 김동완의 발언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왕지혜와 김동완이 함께하는 드라마 힘내요 미스터 김은 오일 오후 첫 방송됩니다.